자, 시작!
다리 괜찮아?
감사합니다.
엎질렀어.
수비 뒤에 있어요, 왜 하필 또. 그 많은 거 수비가. 아, 까비, 까비, 나이스, 지금 나이스. 내리지 말고 봐. 내리지 말고. 알겠어, 알겠어. 가요, 가요, 가요. 여기.
없어, 없다. 오케이. 드리블해, 드리블해.
거기 다 있어.
감사합니다. 가야지, 가야지. 플레이요? 플레이죠.
미안해, 쏘리, 쏘리.
마무리. 나이스!
안
한 명만 무조건 갈게요.
근데 목이 굳은 것 같아.
앞에서 시작. 가자.
아니, 아니, 헷갈려. 포지션 헷갈렸어.
너무 붙었어.
올라가고, 아니, 그러니까 기민이랑 나랑 뒤에 둘이 있었어야 돼.
너무 붙었어.
기민 앞에서. 앞에서.
버려, 버렸어, 버렸어, 어쩔 수 없어. Good, good, good.
좋아.
앞에 가요, 앞에 가.
더.
가요, 가 그냥. 가운데, 가운데 쉬고.
가운데 봐, 가운데 사이드 버리고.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벌리고. 가운데 가운데 와야 돼, 가운데. 나이스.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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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유신형 앞에서 계속.
한 명 갑니다.
가요, 가요, 가요. 짧다, 짧다.
좋아요.
여기 계시.
아이.
아! 계시 왜 이렇게
김민아, 즐거워.
계시 왜 이렇게 아이고, 씨. 죄송합니다.
뒤, 뒤, 뒤.
앞으로, 앞으로. 나이스. 가자, 가자.
와.
마무리. 오, 나이스. 아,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여기서 쉬어요, 그냥. 대시, 그냥 라인 바꿔. 한 번 더, 한 번 더. 나이스. 다 왔다.
괜찮아요, 괜찮아. 괜찮아요. 다 몰려있는데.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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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야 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너 안 해, 너 안 해, 여기 안 해.
뒤에 붙는다.
동네 여기.
아, 진짜 미안해.
오케이. 우리 거, 우리 거.
한명 막혀, 한 명 막혀.
와! 야, 지금 무조건이랑 다르다, 그치?
나이스, 나이스.
기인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오늘 나이스. 야, 이거 종민이 들어와서 잘한 거야?
어,
아, 그 전에 많이 있었어요?
이게 수비하려고 내려가서 힘든 거예요. 그냥 여기서 쉬고 있어요. 그냥 내려오지 말고.
오케이, 잘하고 있어, 우리.
Good, good.
야,
됐어, 됐어. 거기서 쉬어. 거기서 쉬어. 내리지 마, 내리지 마. 거기서 쉬어.
민진아, 가운데, 가운데.
사람 보고, 사람만 보면서.
밑에 줘도 돼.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이런. 나이스! 다시 한 번 더 해. 거기서 한 번 더 해. 거기서 한 번 더 해.
밑에 줘도 돼.
가, 가, 가. 아이고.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야, 우리 다 올라가자. Long ball, long ball, long ball.
하나 킥, 하나 킥. 이렇게.
가자, 가자.
밀어.
나 나이스.
대신 밀어야 돼. 양쪽으로 이렇게 벌리면 어떡해. 아니, 먹히면 어쩔 수 없어.
가운데 막아줘, 가운데, 가운데.
아, 미안해, 미안해. 아, 미안, 미안, 미안.
가운데 막아줘, 가운데.
어?
가운데.
미안해, 미안해.
이러더니.
아, 나 이거 걸것 같아가지고 과감하게 수비 못하겠어.
앞에서 쉬어요, 앞에서. 그냥 걸으면서 걸으면서.
중가, 중가.
그만, 그만.
중가, 중가, 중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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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요, 위에요. 바로, 바로 잡겠습니다.
바로 벗어요. 나이스.
괜찮습니다.
가운데 막아줘, 동민아. 가운데, 가운데.
그냥 가운데, 이렇게 가운데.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거기서, 거기서.
차 한 번만.
거기서, 거기서.
몇 번이요?
가버려.
몇 번? 어떤 거 맞아? 아반떼? 아반떼 차주 있어, 여기?
아반떼 차주.
아반떼 차주 있으세요?
여기 아반떼 차주.
네? 아반떼 438.
4 뭐야?
아, 4389.
4389.
예. 예. 차 빼달라고?
네. 오케이 해요.
그래, 그래. 뒤에 두 명 필요 없어. 한 명 와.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씨, 외국은 뭐 1조 받는 세금 안 된다는. 씨, 여기는 40억 되면 세금 때문에 22억이라는데.
야, 맨날 있어, 맨날 있어.
얘는 존나 슈퍼볼 되면 1조라는 거야.
왜 안 잡아? 여기 와서 잡아.
1조면 삼성이 시총 5조인가 이게
마무리. 나이스.
슈퍼볼 한 번 되면.
민규야, 민규야, 여기 내려면 안 돼. 이거 앞에
그 니네 위에다 내는데 존나 많아. 아, 집에 주차해도 밖에 위에다 우리는 지하철 주차해서 우리도 있어.
가운데, 가운데,
오케이, 나이스 네.
있는데 귀찮아서.
아,
앞에 봐, 앞에 봐.
내가 두 노란 거.
나이스. Good.
4번.
조용히.
이 조끼 입어야지.
여기 왜 근데?
마무리. 마무리.
안 보여, 안 보여.
내리지 말고. 위치는 내리지 말고.
아, 죄송해요. 아, 안 되는데 죄송해요.
아니야, 잘했어.
우리 이렇게 노골이 나오면 성공이에요, 우리는.
잘했어, 잘했어.
가운데, 가운데 봐봐, 가운데. 가운데 있어. 그냥 가지 마. 가운데 있어. 가지 마.
오!
이럴 거면 날 줘. 이럴 거면 날 줘. 한 번 더. 나이스, 한 번 더.
잡아. 아우.
야, 이 멍청한 키퍼가.
진짜. 아니 무리를 해? 김병지야?
그만 먹해.
공 찍었어.
그만 욕하라고. 아까도 그렇게 욕하더라고. 나 이거는 이게 축구 때리더라고.
야,
<laughs> 오!
얼굴이 커갖고 그래. 원래 여기 친구인데 어.
얼굴이 많이
나이스.
주복이 형 끝났어?
어? 아니야.
아니 남았어? 아, 역시.
야, 지금 조절하고 있다고.
내가 기타 떠들어야 돼.
끝났네.
<laughs> 끝났어.
키퍼다.
아까 후정이 되게 뭐라 그랬어.
맞춰, 그냥 맞춰.
우리 팀 왜 이렇게 체력 없는 사람만 해놨냐.
나이스, 나이스. 경구씨 good.
우리 뭐
앞에서 내리지 마. 뒤에 보지 마.
앞에 그렇게 세게 한다고?
난 또 모서리 찔러주는 줄 알았네.
난 센터리 하는 줄. 바로.
강한 사람은 살아남는
오늘 그 친구 안 왔네?
어? 갑자기? 야, 지랄하고 싶었는데.
야, 야, 야.
어디서 유튜브 봐가지고.
야, 그래서 이거 먹혀. 안 들어오잖아.
여기, 여기.
요씨, 허공하로 패스.
야, 갔어 그래도.
어, 패스 해가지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메가리가 없으니까 안 와. 그러니까 놓쳐 타이밍을. 자, 1번.
아, 이거 진짜 하는데. 아, 150이 언제 하냐?
우리 다음 주에 하는 거. 300곡이야.
다 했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300곡.
내일
이번 주에 나 배추 뽑으러 가야 돼.
내일 부갈로.
형네는 무 배추 사? 심었어요?
우리 다 심지. 배추를.
우리도 원래 심었는데 저기 타는 에서 그냥 사. 그 오금리 있는데.
음.
잘 됐다고.
어디지?
오금리 그 다리 건너서 거기 초입에 오금리에서 이제 금산리 넘어오는 길 있거든?
응.
거기 오른쪽에 못 가서 아파트 삼거리 못 가서 오른쪽으로 빠지는 길 숲길 하나 있어.
그 삼거리? 삼거리에서 못 가서 아 아, 그 뚝방길 뚝방길 있는데.
그쪽 초입에. 그 초입.
자, 이제 나가라.
거기 젊은 애들이 저거 하는데 농사 짓는데.
뭔데 이렇게 떨어진 거야?
거기서 고무 아니야?
언제야?
언제?
언제?
그렇지. 누가 먼저 탈 거야.
아니 누가 가다가 부딪힌 거야 이렇게.
아, 끝났어. 부럽다.
자, 이제 조끼 들어가요.
보여준다며.
고생했어.